예술 세계, 이런 차 또는 이런 나무 이런 거를 다루시는 입장에서 그래도 처음 이, 이거에 대한 그래도 관심은 있지만은 아까도 했죠, 금전적인 또 내지 내가 안목이 없다 라는 부분들을 서로 주눅 들고, 제가 그걸 이제 사랑의 표, 표현을 했지만은요, 우리가 아, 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다, 한번 대시라도 해보고 말이라도 걸어보고 작업이라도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주눅 들어서 아, 상대는 높아 보이고 나는 한없이 낮아 보이기 때문에 포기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젊은이들한테 그래도 이런 작품에 대한 예술 세계에 대한 그래도 한 번의 뭐 좀 조언이라고 그러나요?
음. 음. 그 이제
힘이 돼 주시는 말씀을 한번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 예술이라는 거는 첫째는 이제 어, 뭔가 하면은 내가 즐거워야지 됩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즐겁지 않은데 내가 했는 거를 남이 내 걸 보고 즐겁게 생각을 하리라고 생각하면 그건 잘못된 사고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즐거움을 가지고 했는 작품이 에너지도 좋은 에너지가 들어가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해가지고 남은 이걸 좋아할 것이다, 이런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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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 마음에 들어야지 타인의 마음에도 들지, 내 마음에 안 드는 것을 또 타인의 마음에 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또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내가 가장 큰 이제 어 뭐라고 할까, 꽃을 만족감을 가지고 작업을 해도 항상 끝나고 나면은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마음에 이제 이렇게, 아, 이 부분이 참 할 때는 뭐 참 좋았는데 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보니까 이 부분을 다음 조금 요렇게 했으면 좋았다 하는 거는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거를 또 보완을 하죠.
예.
그러면은 또 다 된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또 보입니다.
음.
그게 끝, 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저 뭐 사십이 년째 제가 이래, 어, 목, 목각 조각을 이제 이래 하면서 이래 작업을 하지만 사십이 년 동안 해도 지금도 계속 부족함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이 끝도 없고, 그게 예술, 예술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예천을 지나서 오다가 어, 어디 이런 문화재라고 그러나요? 또 이런 걸 보면서 딱 느낀 게, 첫째는 들어오지 마세요고, 그게 제, 제 꼭 이게 코로나 시대를, 그 시대도 똑같구나.
음,
이게 코로나 이전에 있어서도. 그 다음 식당에 가면은 발열 체크, 몇 명이에요? 인원수 확인,
음, 음,
그 다음에 또 큐알 체크, 어, 끊임없이 걸림돌을 만들어, 만드는구나. 그러니까 또 그런 뭐 이런 시련이나 걸림돌을 해체 나가야지만이 결국은 우리가 먹는 음식을 배를 채울 수 있는, 이게 결국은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하나의 삶의 축소판일 수도 있다고 하지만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또 하나는 이 작품들을 보면서 보수, 문화재를 개보수하는 과정 속에서 아, 정말 거기에는 돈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정성이 없다. 이게 무슨 개보수인가.
음,
정말 시대를 넘어서 결과적으로 그 작품이나 그, 예, 그 문화재가 보존되어야 될 당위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거기서는 뭔가의 감흥, 아름다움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거기에는 그냥 땜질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보는데, 제가 뭐 지금 향산 선생님도 지향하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 이재호 작가라는 그분도 제가 봤을 때도 한, 그분이 한 얘기가 자기도 자기 자기 작품의 대, 대가를 많이 작품값을 치르고 인정받으면 좋지만은 그래도 어떻든 간에 그 작품이 내 이름으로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은 그 가격은 다 사라진다.
음,
오로지 이재호라는 또는 그 자, 향산 선생님이라는 이름으로만 기억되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그런 의미 속에서는 우리가 말하는 사생아나 이렇게 될 수 없으니까 결국은 그 가격을 넘어서서 내가 만족할 수 있을 때까지 작품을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그래요.
음, 맞습니다.
저도 뭐 한약을 처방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분들은 약을 약값을 깎아달라고 하고 또 뭐 하지만, 그러면 그럼 순간적으로 그럼 제가 깎아 드릴게요. 그럼 깎아준 만큼 약, 약재료를 넣어 드릴게요 라고 말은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거는 또 흥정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음, 똑같죠. <laughs> 그렇죠.
예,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은 뭐예요?
맞습니다.
그 이게 공산품처럼 찍어낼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또 제가 만족이 돼야 되는 거지.
음, 음, 맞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에서는 타협의 대상이 아닌 거죠.
그 금방 이제 그런 박사님 말씀처럼 어떤 분은 와- 이제 요거를 이렇게 자기는 돈이 이제 별로 없으니까 돈만큼 요만큼만 요래 해주면 안 돼요 이러는데 그게 그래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어, 똑같이 하거든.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들은 제가 한약을 다루는 한약쟁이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작품을 만들어내는 예술가 작가 입장에서도죠.
예, 예, 예.
다 이심전심이겠다.
맞습니다.
예.
예. 여기 뭐 내가 그 백 원어치 해달라 그러면 백 원어치 뭐 왜 합니까? <laughs> 그걸 안 하고 말지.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말씨, 말씀, 그 타협 안 하고 말, 타협하지 않는 게 맞지.
예, 예,
저도 그런 부분에서 굳이 내가 국어를 안 하는 게 낫지.
예.
예, 그렇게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장인 정신 또는 작가 정신, 쟁이 정신이 어느 순간 시대가 그렇게 값싸게 물질 만능으로 흘러가면서 너무 그런 부분들이 너무 쉽게 쉽게 흘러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결국은 사람이 또는 그런 귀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되는데, 그래도 그런 부분들은 어느 어느 분야에든지 요소 요소에 그래도 오늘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분들이 계실 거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아, 그럼요.
그리고 또 내지는 그런 게 인정받으려면 대중들의 눈이 안목이 있어야 되는 거지.
예.
무조건 본인들은 거기에 대한 안목도 없으면서 알아봐 주기를 바라고 세상이 그, 그런 사람이 나오기를 기대하는 거는 또 다른 그건 거니까.